지난주에 이제 그 합정역, 양화진 있는 합정역에 뭐 세미나가 있어서 갔다가 잠깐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원, 정확한 명칭인데 한번 둘러보고 왔습니다. 꼭 뭐 양화진에 안 가더라도 우리가 복음을 접하게 된 것이 누구의 은혜로 사랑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지만 그것을 수행한 선교사들의 피와 땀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은 이 선교사들의 그 피와 땀을 잘 본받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제자로서의, 기도 끝났어요, 날 봐 이제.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다. 기독교인이 아니라 할지라도 여기에 비기독교인들도 많이 오는데 이분들이 와서 비기독교인들도 선교사를 통해서 혜택을 봤어요, 안 봤어요? 봤어요. 무슨 혜택을 봤어요? 의료 혜택을 봤어요. 교육의 혜택을 봤어요. 구제의 혜택을 봤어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이렇게 여러 가지 혜택을 받는 것입니다. 하물며 우리는 육신을 위한 의료 혜택이나 교육 혜택이나 구제 혜택이 아니고 우리의 영혼을 위한, 우리의 영생을 위한 복음의 혜택, 구원의 혜택, 이보다 더 귀하고 값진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사도행전 1장 12절부터 14절 말씀, 사도행전은 사도들이 행한 것을 기록한 성경이라는 뜻이죠. <laughs> 조명 담당이 없어가지고 <laughs> 우리 최병구 목사님이 대신 껐다 켰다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사도행전 1장 12절부터 14절 이 제목이 부흥을 위한 기도인데, 바로 양화진 선교사 외국인 묘원에 묻혀있는 그 선교사들이 우리 대한민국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땅끝까지 온 세계에 널리 전파되도록 애를 쓰셨다. 하나의 밀알이 되어주셨다. 그걸 우리가 보고 듣고 배우는 겁니다.
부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기도라 그랬습니다. 교회를 막 많이 광고를 하고 전도지를 막 돌리고 또 교회 안에서 막 엄청난 훌륭한 찬양을 하고 또 목사님이 위대한 설교를 하고 한다 할지라도 많은 군중들로부터 부흥을 오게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기도밖에 없다. 기도밖에 없다. 아, 그럼 다른 건 하지 말아요? 아니, 해야죠. 다른 것도 해야죠. 광고도 하고 전도지도 돌리고 찬양도 하고 목사님이 설교도 잘해야 되죠. 그런데 이러한 모든 것을 했는데 뭘 하지 않으면, 기도를 하지 않으면 교회 부흥이 있을 수가 없다. 아, 그럼 우리 교회는 기도를 안 해서 부흥을 안 한 건가? 여러분, 부흥의 기준이 뭐예요? 몇 명이 정해져 있어요? 뭐 100명 넘으면 부흥이고 100명 안 되면 쪼그라진 거예요? 부흥의 기준은요, 하나님이 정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 주양교회가 이 정도면 부흥했다. 그럼 부흥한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10만 명이 모여도 아, 이거 아직 멀었다. 그러면 아직 멀은 거예요. 그 기준은 우리가 잡는 게 아니에요. 우리 인간적인 기준으로 성도의 숫자가 몇 명이냐, 뭐 교회가 몇 평이냐, 이거는 우리 인간들의 생각이죠. 그거 가지고 부흥한 거 아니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천국 복음을 전하실 때에 배고픈 자들에게 먹이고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셨을 때에 그들을 막 한 군데 다 모아가지고 뭐 예루살렘 성전보다 더 큰 성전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셨어요? 아니에요. 산과 들에서 했어요. 산과 들에서. 산과 들에서. 어느 장소를 정해놓고 한 건 아니에요. 그리고 뭐 그 사람들 뭐 일일이 숫자 세어가지고 오늘 몇 명 왔네, 몇 명 안 왔네, 아이고 오늘은 지난번보다 덜 왔네, 뭐 이러셨어요? 아니, 그렇지 않으셨어요. 평양 장대현교회 부흥운동을 보면 일제시대 때 일제가 우리나라를 얼마나 핍박하고 또 많은 것을 뺏어갔어요. 식량을 뺏어가고 심지어는 뭘 뺏어갔어요? 이름도 뺏어갔어요. 이름도. 어? 이름도. 이름도 한글로 못하게 했어요. 그래서 일본 이름으로. 김씨를 긴상, 뭐 다나카, 뭐 야마상 뭐 해가지고 막 뭐라 강제로, 그것도 강제로 여러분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고 강제로. 얼마나 핍박이 심했어요. 그 핍박이 심한 가운데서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특별히 평양의 장대현교회 교인들은 1907년 1월에 새해 인사가 끝나자마자 그날 6일 밤부터 열흘간의 부흥사경회가 시작이 됐어요. 연례 행사. 매년 1월 정월 초에 그 추운데 이에 사경회는 시작 전부터 예년과 다른 분위기였대요. 이날 설교를 맡은 사람은 평양신학교 졸업반인 39세 길선주 장로. 요즘 39세 같으면 뭐 장로 끝에도 못 가지. 안수집사도 될라 말라 할지 모르겠지만 그 당시에는 기독교인이 많지 않았고 열심히 믿는 자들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하여튼 길선주 장로가 39세 장로인데도 신학을 공부해서 목사님이 되신 분이잖아요. 그 길선주 장로의 얼굴이 위엄과 성결로 불붙은 얼굴이었는데 부흥집회 마지막 날에 고백을 합니다. 저는 아간과 같은 놈입니다. 아간이 뭐예요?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점령하고 전쟁했을 때 아간이 몰래 좋은 것들을 감춰놨어요. 자기 천막 밑에 감춰놨어요. 침상 밑에 감춰놨어요. 그 죄 때문에 이스라엘이 벌을 받았어요. 그리고 결국은 잡혀서 죽임을 당하는 거죠. 하나님에게 벌을 받는 거죠. 길선주 장로가 저는 아간과 같은 놈입니다. 저 때문에 여러분이 은혜 받지 못했습니다. 언젠가 제 친구가 죽으면서 나한테 부탁하기를 나는 이제 죽지만 내 재산을 잘 처리해주게. 내 아내는 무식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자네가 꼭 정리를 해주게. 이렇게 부탁을 하고 세상을 떠났는데 그 재산을 정리하면서 100원을 내가 띄어먹었습니다. 100원을 훔쳤습니다. 그 당시에 100원은 어마어마하게 큰 돈이에요. 네, 시간이 없어서 계산을 못 해봤는데 100만 원도 더 되고 1억도 더 될 돈 같아요. 저는 하나님을 속였습니다. 저는 내일 아침 일찍 그 돈을 그 부인에게 돌려주겠습니다 하고 고백을 했어요. 그랬더니 거기에 있던 모든 성도들에게 충격을 주었고 순식간에 모든 성도들도 회개하고 통회하고 자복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정익호 장로님, 그는 눈이 멀어 나를 보지 못했을 터이나 나는 그의 앞에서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불러놓은 것으로만 생각되었습니다. 전에 경험하지 못한 죄에 대한 굉장한 두려움이 나를 엄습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너무 두려워 예배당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그러나 곧 되돌아와서 오 하나님, 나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며 울부짖었습니다. 이렇게 증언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능력이에요? 기도의 능력입니다. 특별히 기도 중에 회개기도, 회개기도. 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이런 회개 기도를 통해서 장대현 교회가 부흥할 수 있었어요. 길선주 장로가 목사님이 되고 일제의 그 신사 참배에 굴하지 않고 감옥에서 투쟁하다가 순교를 당했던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 주님이 모범을 보여주셨어요. 어떻게? 요람에서 시작하여 무덤까지 기도를 했습니다. 광야에서의 40일 금식 기도, 이것은 앞으로 섬기고 고난 당하는 일을 이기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피할 수 없는 이 고난에 찬 십자가의 고난을 이기게 해달라고. 우리들의 기도는 보통 어떻습니까? 만사 형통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죠. 보통 만사 형통하게 해달라고. 여러분, 아닙니다. 고난이 왔을 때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가족들, 친구들이 미울 때 그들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을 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사랑의 기회, 그걸 잡아야죠. 남을 도울 그런 기회가 있을 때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그 어려운 사람들을 도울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죠. 누가 모범을 보셨다고요? 예수님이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40일 광야에서의 금식 기도뿐만 아니라 최라기도, 새벽기도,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의 기도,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 마지막으로 십자가 위에서도 기도했습니다. 자신을 위해 기도한 게 아니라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저 로마 병정들과 군중들을 향해서 기도했어요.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셔야 되고 누군가 그 악역을 해야 되는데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는요, 악역을 하는 그런 사람이 되지 말아야 됩니다. 선한 역할을 감당을 해야 됩니다. 이왕 하나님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셨는데 악한 역할만 하다가 멸망의 구렁텅이에 빠질 겁니까? 안 되죠. 안 되죠. 선한 역할을 감당하다가 영생의 길에, 구원의 길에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뉴저지주 프린스턴의 구강외과 의사로 명성을 떨치는 로버트 에이몬이라는 의사가 있었는데, 그는 오세올라 교회 장로로서 세계 선교를 위해서 수입의 상당 부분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 상당 부분이라 그러면 11조 정도가 아니겠죠. 그러나 에이몬은 학생 시절에 목사가 되겠다는 서원을 기억하고 의사를 그만두고 프린스턴 신학교에 뒤늦게 입학해서 후에 목사가 되었습니다. 이분이 오랄 로버트 목사입니다. 그는 유명한 부흥 설교자가 되어서 오랄 로버트 대학교의 설립자로서 일을 하고 있는데 이런 간증을 합니다. 나는 의사를 하던 목사를 하던 일의 종류와 관계없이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며 하나님의 부르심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의사로 살았던 과거나 목사로서 살고 있던 현재나 저의 신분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직업은 바뀌었지만 의사가 변하여 목사가 되었지만 하는 일은 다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일을 감당했다, 이런 뜻이죠. 저는 언제나 하나님의 일꾼으로 산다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합니다. 여러분, 목사라만 꼭 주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선생님이 됐던 의사가 됐던 심지어는 청소부가 됐던 어느 위치에 있던 간에 하나님의 일꾼으로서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도 어렸을 때는 사실 아버지가 목회를 시골 목회만 막 다니다 보니까 하루 세끼 밥 먹기도 힘든 그런 목회를 했어요. 그래서 정말 아버지처럼 목사가 되기를 원치 않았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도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교회 장로가 돼서 응? 이렇게 물질로 봉사하고 충성해야 되겠다, 이런 다짐을 갖고 살았어요. 그런데 막상 아버지 하나님 부르심 받고 그 어려운 가운데 자라면서 해병대 부사관 지원해가지고 해병대 가서 복무하면서 연평도에서 군인교에서 부흥회를 하는데 강사 목사님이 그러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 보면 첫째는 하나님의 것이다. 그렇게 해서 아들도 장남은 또 목사를 시키고 이런 이제 설교를 하면서, 그런데 비록 장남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요셉이 하나님의 은혜로 꿈의 소년 요셉이 하나님의 택함을 받아서 야곱의 12아들 중에 으뜸이 된 것처럼 첫째가 아니더라도 똑똑한 아들이 있으면 하나님께 바치고 하나님 일을 하도록 해야 됩니다. 그 설교를 듣고 제가 은혜를 받았어요. 그래서 그 자리에 성경에다가 내 꿈은 목사다. 목사가 되는 거다. 그렇게 기록을 했어요. 이게 1983년입니다. 그리고 바로 통신신학을 신청을 해서 통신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게 옛날에 방배동에 있는 총회신학교, 기독신학교 이름 바뀌고 또 백석신학교로 이름이 바뀌었죠. 제가 지금 목회자가 되어서 목사가 되어서 이렇게 목회를 하는 것이 정말 행복합니다. 정말 행복해요. 만약 군대에서 계속해서 그냥 뭐 군대 생활도 하고 이렇게 했었으면 이렇게 행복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목사가 되겠다는 제 서원을 응답을 해주셔서 진급도 못하게 하셨어요. 진급 1순위였는데도 남들이 봐도 누구든지 표세철이가 진급할 거다 이랬는데 딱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 길은 내 길이 아니다. 그리고 제대로 한 거죠. 맞습니다. 역시 하나님께서 저로 하여금 목사가 되겠다고 서원하는 그 기도를 응답해 주셔서 목사가 되게 해주신 거예요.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기도는 주님이 모범을 보여주셨는데 또한 부흥을 위한 선제 조건이다 그랬어요. 선제 조건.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제자들이 열심히 기도했어요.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열흘 동안 열심히 기도했을 때 권능이 임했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 약속한 것처럼 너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한 것처럼 하루에 3,000명이 구원을 받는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뭘 했더니? 기도했더니. 혼자 기도했더니? 아니요. 제자들이 여럿이 합심하여 기도했더니. 오순절날의 부흥은 기도가 선제 조건이었습니다. 우리는 옛날과 같은 부흥이 지금은 없다 이런 얘기를 들어요. 기독교, 우리 특별히 한국 교회가 7, 80년대 그냥 교회 그냥 간판만 달면 그냥 막 몰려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끌고 와도 안 오고 왔다가도 도망가고 그런 시대다 그래요. 그래서 부흥의 시대는 끝났다 이렇게 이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얻지 못하는 것은 구하지 않는 연고라고 말씀했어요. 구해야 됩니다.
우리가 밤낮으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부흥을 내리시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런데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 부흥의 기준을 숫자나 교회 크기 그걸 가지고 따져서는 안 됩니다. 그걸 가지고 따져서는 안 돼요. 예. 숫자만 많으면 뭐합니까? 교회만 크면 뭐합니까? 자기들끼리만, 그 교회 안에 있는 자기들끼리만 잘 먹고 잘 살고 자기들을 위한 그런 프로그램이 되고, 이런 교회는 하나님이 원하는 교회가 아니고 부흥이 아닙니다.